말씀드린 액체괴물을 <coughs> 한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이번엔 진짜 새로운 방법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. 추천은 저고요. 맨날 추천은 저라고 해서 죄송합니다. 그래도 추천은 저니까요. 그러니까 추천은 전데요. 좀 새로운 것 같기도 하고 아닐 수도 있는데요. 새로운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 이게 정말 새로운 것 같아요. 이게 물풀로 만든 액체괴물이거든요. 한마디로 물풀 액체괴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이게 비닐점토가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비닐점토 되네요. 그러면 한번 비닐점토에다 풍선을, 네, 풍선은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거 흘러내립니다. 그쵸? 흘러내리죠. 심지어 흘러기도 합니다. 정말 만능점토라고 할 수 있어요. 네, 이거 만들려면 아주 쉬운 방법으로 하면 되는데요. 이게 정말 쉬워서 간단하고 그래서 여러분이 많이 만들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게 너무너무 쉬워가지고요. 제가 만들기도 너무 쉬워서요. 좋았어요. 너무 쉬워가지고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요. 이거 만들 수 있는 것 같은데요. 네, 일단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섞을 것, 섞을 통, 물풀. 물풀만 준비해주세요. 아바스 물풀이요. 제가 이거 짜는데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. 아, 빨리 좀 돼라. 제가 이거 짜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죄송합니다. 그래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이거 너무 지루하실 것 같아가지고 지금 빨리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.
아, 진짜. 이거를 만들시려면 넣어주세요. 이거 이렇게 섞어주시면요. 이렇게 방울진 게 있거든요. 이게 이렇게 섞으시고, 아, 소다는 필요할지 모르겠지만요. 소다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게 안 필요해요. 네, 소다는 안 필요하네요. 근데 이거 계속 섞으시면 되는데, 잠시만요. 이거 밑에서 섞을게요. 목소리가 낮아서요. 죄송합니다. 요즘에 감기 때문에 좀 낮아져가지고요. 네, 이렇게 섞으시면 막 이렇게 덩어리 같은 게 생길 거예요.
걔가 이제 시야 아니야?
네, 이거 정말 잘 흐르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섞으시면 뭉치고요. 이거 정말 좋은 액괴라고 생각합니다. 색깔이 좀 그러시죠? 색깔을 내시고 싶은 분은요, 막 물감 있잖아요. 물감을 넣어주셔가지고요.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갖고 내기가 좀 물풀로 만든 거라서 여기 종이다 하면 안 붙을 것 같네요. 네, 그래서 여기에다 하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이거 진짜 물풀 액괴라고 할 수 있는데 정말 쉬운 방법이네요. 네, 색깔을 내실 분은요, 물감하고 물풀만 필요합니다. 정말 쉽죠? 두 가지만 있으면 그 준비물 그거 <coughs> 섞을 거랑 섞을 통 기본이니까 그것만 빼면 이거 준비물이 두 가지? 한 가지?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물감을 넣으신 거는 그거 섞을 거 빼면은요 두 가지고요. 물감을 안 넣으시고 그냥 이렇게 색깔이 나오거든요. 근데 좀 하얀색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러실 분은요 그냥 물감 넣는 게 좀 귀찮으신 분은 안 넣으셔도 되세요. 네, 그래서 이거 막는 점토를 만들었어요. 정말 잘 돼요. 네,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. 진짜 진짜 화면이 안 좋은 걸 죄송합니다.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거 진짜 진짜 안 좋은 점은요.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. 진짜 진짜로 안 좋은 점은 이렇게 손에 좀 정말 좀 달라붙어요. 이렇게. 근데 좋은 점은 느낌도 좋고 이렇게 달라붙으면 막 비닐점토도 할 수 있고 만능점토도 할 수 있고요. 이거 잘 늘어났고 꽤 좋은 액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만든 거 중에선 제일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. 그 물캉물캉한 거 있잖아요. 그건 제가 만든 건데 그건 재료가 좀 그래가지고요. 네, 다음 시간엔 한번 우주액괴로 만들어 볼게요. 근데 재료가 그때 다 팔려가지고 오늘 만들려고 했는데 못 만들었어요. 오늘 친구들이 와가지고 막 액괴 만드는 법을 알려줬는데 정말 좋다고 했어요. 그래서 구독해준다고 했는데 근데 어쨌든 이거 액괴를 만들었습니다. 이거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. 이거 손에는 안 묻거든요. 이렇게 달라붙기는 하는데 진짜 이렇게 붙기는 하는데 이렇게 안 묻어요. 안 묻죠. 근데 이거 달라붙기만 하는 거지 묻지는 않아요. 물기도 전혀 안 나고요. 윤기도 나고요. 밖에가 시끄러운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윤기도 나고 이거 휘저어도 윤기가 나기는 윤기가 나는데요. 이거 물풀로 만들어가지고 너무 잘 붙어요. 이렇게 휘저으면 뭉치고 윤기도 정말 잘 나고 휘저어도 그래서 이게 좋아요 좀. 네, 아이스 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뿅!